자, 그러면 유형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육 번부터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집합 A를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을 골라주세요. 어, 우리 A를 한번 보니까 지금 사, 팔, 십이, 십육으로 되어 있네요. 그쵸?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어, 이거는 지금 사의 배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사의 배수라는 건 사실 끝도 없는 거잖아요. 어디까지 나타냈다? 십육까지 나타냈다. 따라서 십육 이하의 사의 양의 배수라고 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십육 이하의 이의 배수는 있는데 사의 배수는 없네요. 그러면 우리 여기 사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십 이하의 사의 양의 배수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사의 양의 배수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십을 포함을 했어요. 이건, 이건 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십보다 작은 사의 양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아까 했던 내용에서 이십만 제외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우리 오 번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칠 번도 보도록 하겠어요. 지금 A라는 집합을 보니까 이 에이 곱하기 오 비 그리고 A하고 B는 자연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A에는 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이하고 오를 소인수로 갖는 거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일 번부터 소인수 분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은 이, 이, 오, 십. 그럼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될 수 있겠고, 자, 이 번도 소인수 분해 해보도록 할게요. 이, 이는 사, 이, 일은 이, 이, 오, 십. 따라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가 됩니다. 자, 삼 번, 백 번, 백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오, 십, 오, 일은 오, 오, 이, 십. 그럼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사 번도 해봅시다. 백오십, 삼, 오, 십오, 오, 일은 오, 오, 이, 십. 따라서 사백, 사 번의 문제에서 백오십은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기 때문에 어, 답이 안 될 것 같죠. 자, 오 번까지 끝까지 풀어봅시다. 이백오십을 소인수분할 거예요. 오, 오, 이십오, 오, 일은 오, 오, 이, 십. 따라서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일 번부터 오 번을 봤을 때 사 번을 제외하고서는 다 이하고 오를 소인수로 갖는데요. 지금 사 번 같은 경우는 삼도 소인수로 가졌기 때문에 원소가 될 수 없겠죠. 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팔 번은 우리가 표로 좀 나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선은 여기 나와 있는 Z라는 것은 바로 C의 원소가 되는데 A가 가지고 있는 원소 X가 바로 일하고 이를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B의 원소라고 했으니까 Y는 영, 이, 사, 육, B가 가지고 있는 원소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Z를 만들기 위해서요. 어떻게 표를 나타낼 것이냐면요. 자, 여기 반을 나눠서 이쪽에다가는 X를 쓸게요. 여기다가는 Y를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X는 일하고 이가 있겠고 Y는 영, 이, 사, 육이 있지요. 자, 그럼 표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네들은요, X하고 Y를 더한 게 Z 값이거든요. 그럼 일하고 영 더했으니까 일, 이하고 영이 더해졌으니까 이, 일, 이 더했으면 삼, 이하고 이 더했어요. 사, 일, 사, 오가 되겠죠? 이, 사, 육, 일, 육, 칠, 이, 육, 팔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따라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Z라는 요 원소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되겠고 이것들은 바로 C의 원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원소 나열법으로 C의 원소들이다, C의 집합의 원소들이다 이렇게 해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다음 유형 사 번까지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